피지 십삼 전체 관람가입니다.
그래서
그리고 이거 저희 콘서트 들어오려면은 티켓이 필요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럼 여러분들 이 티켓을 다
어, 어. 이게 아마 공개가 안 됐을 거예요.
이거 빛났, 빛났다 사라져.
지금 아, 여기 부분만 공개가 됐고
이거
여기 부분만 공개가 됐고.
아직 이 부분은 공개가 안 됐어요.
이 부분은.
이 부분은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저희는 보고 있어요.
그쵸.
이렇게.
이뻐요. 되게 이뻐요.
이렇게 금방.
근데 여기도 아마 블러 처리로 되어 있었을 건데 뭐 이건 공개해드릴.
아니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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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나와 있어.
아, 그래?
여기 나와 있는데?
블러 블러.
아마 우진이가 공개하고 공개하는 거죠.
어, 그럼요.
아니야, 여기 나와 있었어 아까 전에.
<laughs> 그랬어.
아니 뭐 블러 스포한 김에 다 해.
여기 안 나온 거 아닌가? 그죠?
여기는 물음표였고요.
아, 어.
어.
네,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